안녕하세요. 최준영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여러분께서 운전자 보험에 가입을 하시죠. 운전자 보험은 내가 교통사고를 냈을 때 어, 변호사를 지원받을 수 있고요. 변호사 처리 비용이 있고 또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라고 오늘 강연하는 주제입니다. 어, 쉽게 말씀드려서 형사합의금을 보험회사로부터 지원받아서 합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 연락처 문자로 연락이 왔습니다. 그 지난번 통화를 저희랑 했어요. 그래서 보험증권을 자기가 한번 보여드리는데 상해 등급 상급이 나와서 십육 주 진단이랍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어 이걸 일억까지 받을 수 있는지, 예, 이걸 또 궁금해 하십니다. 이렇게 궁금하신 점이 있고 상담하실 게 있으면 제 연락처가 있으니까 전화를 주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이렇게 어, 영상을 만들어서 다른 분들한테 많이 공유할 수 있게끔 또 어, 물론 이제 그 질의 주신 분한테 제가 아, 요런 내용을 저희가 아, 좀 유튜브에 올려서 어, 이렇게 공개를 해도 되겠습니까? 개인정보는 제가 어, 내용만 전달하는 것이지 어, 어떤 구체적인 개인 신상이 노출될 수 있는 것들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 어, 상급입니다. 상급 십육 주 진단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선 여러분께서 어, 요거 좀 아셔야 되는데요. 자, 아, 조금 음, 좀 잘리네요. 자, 사망을 하거나 또 중상해거나 또 뭐 스쿨존 요렇게 이제 약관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중대법규 위반 교통사고로 단, 다쳤을 땐 진단주수로 하고요. 중대법규 위반 교통사고가 아닌 경우는 중상해로 해서 어떻습니까? 상해 등급에 따라서 또 합니다. 예, 중상해나 상해 등급은 일반 교통사고고요. 중대법규 교통사고는 진단주수다. 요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진단주수가 십육 주예요. 예. 근데 또 상해 등급은 상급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번에 해당되는 건지 삼 번에 해당되는 건지, 그죠? 십육 주고 삼 급이다. 자, 그래서 제가 도대체 그냥 교통사고 당하셨습니까? 상대방이 십육 주 교통사고라 하더라도 뭡니까?
중대법규 위반입니까? 라를 중대법규 위반이 뭡니까? 라고 하실 텐데 이런 것들이 중대법규 위반입니다. 신호위반을 하셨다든가 뭐 무면허, 어린이 뭐 요즘 스쿨존 사고죠. 이런 것들을 위반하고, 예, 그러면 십육 주 진단으로 판단하는 거죠. 자, 그게 아니고 그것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 뭡니까? 부상 등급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삼 급에 해당된다고 얘기하셨고, 그죠? 십육 주 진단이 아니라 어, 중대과실 교통사고로 봐서, 예, 그 사고는 그냥 일반 교통사고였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진단주수는 버리는 겁니다. 상해 등급으로만 따지는 거예요. 자, 상해 등급이죠. 상해 등급, 일반 교통사고 상해 등급인 경우에는 일억 원, 일억 원입니다. 그래서 자, 일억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일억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것이 중대법규 사고라면 어떻게 될까요? 중대법규 사고. 만약에 자, 요런 열두 개 항목의 중대법규 사고였다. 예를 들어서 내가 중앙선 침범을 해서 상대가 십육 주가 나왔다 라고 하면, 자, 십육 주인 경우, 자, 일억 기준이죠. 아까 보셨을 때 일억이었습니다. 일억. 이, 중상해나 상급일 경우에 일억이었고요. 진단주수 중대법규 사고가 적용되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예, 이런 경우에는 일억입니다. 그러면 십육 주라고 했기 때문에 십 주 이상 이십 주 미만에 해당되죠. 자, 이랬을 경우에 얼마다? 칠천만 원이다. 그죠? 일억은 아니죠. 일억은 뭡니까? 이십 주가 예, 넘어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십육 주기 때문에 안타깝게 삼천만 원이 적은 칠천이다. 중대법규 위반인 경우는 진단주수로 간다는 거. 예. 자, 다시 한번 진단주수로 가는 것은 요런 교통사고의 때만 그렇다. 아, 그러면은 이런 교통사고 아닌 경우는 어떻게 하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한다? 예, 상해 등급으로 갑니다. 상해 등급으로. 일반 교통사고, 중대법규 교통사고는 요런 진단 기준으로 가는 거고, 예, 그리고 중대법규가 아닌 것들은 상해로 이 가입 금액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운전자 보험 청구 서류가 안내되어 있고요. 이런 내용들은 좀 복잡하고 그러면 예, 상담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아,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내드리고 마칠게요. 자, 다 주는 게 아닙니다. 무슨 소리냐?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뺑소니 사고, 예, 교통사고를 내놓고 뺑소니로 해서 뺑소니로 기소가 되면 운전자 보험은 아예 해당이 없습니다. 예. 자, 고의 음주사고도 됩니까? 음주 뺑소니 안 됩니다. 안 되며 여기 밑에 음주도 들어가 있잖아요. 음주 뺑소니로 하면 안 되십니다. 술 드지 마시고요. 예. 자가운전을 영업 목적으로 운전했다. 뭐 이게 뭡니까? 라고 하지만, 예, 운전연수 같은 경우에 개인 자가용을 가지고 연수 목적으로, 그죠? 예, 이렇게 해서 돈을 받는 경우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이런 경우도 안 된다. 예, 도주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보험금 음주 뺑소니 대부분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저는 최준영 손해사정사였습니다. 예, 오늘 강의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다음에 뵙겠습니다.